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우리 목자 헬퍼 세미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목자와 헬퍼들 함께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 목원들을 잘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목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들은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귀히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름답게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목장 나눔이 풍성하여져서 수많은 열매를 맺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오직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잘 지내셨죠? 우리 지난주에 단란한 부부가 되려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부부에 대해서 부부주의를 통해서 우리가 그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우리 나눌 때 오픈 질문으로 부부간에 신앙적인 대화를 얼마나 하고 계시는지 같이 나눴으면 좋겠고요. 또 신앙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말 이 은혜를 어떻게 교회에서 받고 누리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같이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질문 같이 보시면서 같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 보시면 부부간의 사랑이 변함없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전도서 9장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는 내가 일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분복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헛되고 공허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라, 행복하게 살라라고 하나님이 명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살아가면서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것만큼 이 아름답고 복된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결혼 제도를 제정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서 아름다운 그 열매들을 맺게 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이 행복한 부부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단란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게 사랑의 변질이 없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라는 어떤 그런 광고가 한동안 되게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변함이 없어야 진짜 사랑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한 예를 제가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남자가 실수로 이렇게 감옥에 가게 됐는데 출소를 하게 되면서 그 아내에게 편지를 보내게 되죠. 그러니까 뭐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새 출발을 하라고. 그런데 혹시라도 그 자신을 기다려줄 마음이 있다면 출소할 날이 되었을 때 나무 가지에 노란 손수건을 매달아 달라고. 그런데 어땠습니까? 그 집이 가까울수록 긴장했지만 결국은 수많은 손수건이 나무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죠. 근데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감동을 느끼게 되는 것은 그릇 행한 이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고 또 그 아내가 끝까지 사랑해주면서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런 변함없고 지고지순한 그 사랑의 그 모습이 참 아름답고 감동을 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처럼 오늘날의 수많은 부부들이 이혼을 하고 또 갈라서는 모습, 또 불륜을 저지르고 가정이 파괴되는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요, 변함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끝까지, 영원까지 사랑할 수 있는, 뭐 우리가 영원까지 사랑할 수는 없지만 그런 모범이 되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이라고 하는데요. 뭐 사랑은 오래 참고 또 온유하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이러한 사랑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부부간에 싸울 수 있어요. 다툴 수 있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끝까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부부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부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 아시고, 남편이 아내를 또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런 가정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질문 보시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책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서로 이제 이해가 필요하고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는 출발이 달라요. 특성이 다르고 바라보는 어떤 관점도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생각하는 틀의 구조가 다르다라는 거죠. 생각하는 모든 그런 방향이 다르고요. 그래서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그 책이 나왔는데요. 그 책도 내용을 쭉 보게 되면 너무 다른 두 배경에서 자란, 환경에서 자란 남녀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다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그러나 다투지 않기 위해서, 가정을 잘 꾸리기 위해서는 서로 이해하고 배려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녀의 특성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세밀하게 하나하나 다 다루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서로의 차이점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름의 문제를 우리가 틀림의 문제로 본다라는 거죠. 다른 것은 그냥 다른 것인데 다른 것에 대해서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또 서로의 다름을 또 이렇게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성숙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남자나 여자의 특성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질문을 보시면 부부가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남자 여자의 특성이나 생각이나 기질이나 관점이나 어떤 성향이나 배경이나 이런 환경이나 욕구 등 모든 것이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인정하거나 이해를 못한다라는 거죠. 특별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여자분들, 여성분들이 더 연약한 그릇이다라는 것을 남성분들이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에 보니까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 역시 결혼을 했던, 가정을 이루었던 그런 사도였습니다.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어떤 경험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주 실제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남편들은 지식을 따라서 아내와 동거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지식을 따르라는 것은 어떤 그냥 일반적인 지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내의 어떤 정서적인 필요, 또 어떤 그 존경받고 싶고 또 사랑받고 싶고 귀중히 여김을 받고 싶은 그런 어떤 욕구, 그런 필요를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또 육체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필요도 채워줄 줄 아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영적인 것과 그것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막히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기도가 막힌다라는 것은 결국 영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과 정서적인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영적인 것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될 수 있으면 이해해주고 노력해야 하고, 또 아내도 남편이 그런 생각을 이해해주고 노력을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근데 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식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관심을 갖게 됩니다. 관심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어떤 정죄하거나 공격하기보다는 더 이해하고 배려하고 감싸줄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분들이 아내들에게 있으면은 공격하거나 뭐 정죄하거나 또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상처와 아픔밖에 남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단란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사랑으로 덮어주고 이해해주고 또 배려해줄 수 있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도 보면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정죄하게 되면 그렇게 하면 할수록 부부의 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랑으로 덮어주고 이해해 줄 때 가정에는 사랑이 깃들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서로 이렇게 이해해주고 감싸주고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런 가정을 세우시고 이야기를 항상 들어주고 경청해주고 또 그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해주고 고마운 것은 고맙다고 미안한 것은 미안하다고 감사한 것은 감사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래서 또 고생한 것에 대해서는 또 알아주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근데 그럴 때 가정의 평화가 있고 행복이 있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또 서로 보듬어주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조화로운 모습이 성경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데요. 이 함께 어우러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금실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때 부부들이 이 금과 실이라는 이 단어가 다 거문고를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금은 그냥 거문고고 실은 좀 더 큰 거문고, 비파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거문고가 조화를 이루어서 좋은 소리를 내는 것을 이렇게 금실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악기를 잘 다루는 두 사람이 서로 잘한다고 뽐내면서 막 악기를 연주하게 되면 결국 그 연주는 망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개인 혼자서 그 연주를 하게 되면 그런 문제가 전혀 없지만 같이 합주를 하게 될 때는 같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하모니를 이루어야만 좋은 음색을 내고 아름다운 음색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조화를 이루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금실 좋은 부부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조화를 잘 이루어야 합니다. 한 사람이 소리를 내면 다른 사람은 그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고 배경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의 고음을 내면 다른 한 사람은 저음을 낼 수 있는, 그래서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게 되는 것이고요. 조화로운 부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의 고음을 내는데 똑같이 고음을 내면 그 가정은 밸런스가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런 조화로운 부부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초대교회에서 상당히 인정을 받았던 부부였고 바울과 동역했던 초대교회 아주 사역을 아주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사람들 가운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이 아내인 브리스길라가 더 열정적이고 열심히 있었던 것을 보게 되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 당시에 남존 여비 사상이 상당히 강했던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 브리스길라 아내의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볼 때 그만큼 이 브리스길라가 초대교회를 헌신하고 초대교회에서 열심으로 열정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브리스길라가 최선을 다하고 열정을 다하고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아굴라의 헌신, 이 남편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저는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남편이 만약에 그 사역을 방해하고 사역을 못하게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렇게 헌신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보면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헌신하고 이렇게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것, 초대교회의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정말 큰 이유는 바로 이 아굴라가 뒤에서 뒷받침이 되어주고 배경이 되어주고 함께 이렇게 도와주었기 때문에 브리스길라가 이런 부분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남편이 아내를 또 아내가 남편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인정해줄 때, 또 같이 함께 어우러짐과 조화를 이룰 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면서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무엇인가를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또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가정이 될 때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음을 믿으시고 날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고 조화를 이루고 어우러짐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가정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우리 목자와 헬퍼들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매일매일 기쁨이 넘쳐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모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인터넷을 이용해서 함께 비대면으로 모일 때 또 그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힘들고 어려운 목원 식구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귀한 목장 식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 목장 모임이 더욱더 활성화되어지고 나눔이 활발해지는 귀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